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주세요. 내가 할게요. 아, 내가 할게.
얘는 아무것도 못하게 해. 답답해 죽겠네.
엄니, 뒷산에 좀 갔다 올게요.
그럼 나도 가. 답답해 죽겠는데.
어머니를 산에 오게 하는 방법.
아들을 산에 오게 하는 방법.
내가 쉬어가는 가장 큰 숲은 함께 하는 거다. 아, 여기 너무 좋다. 엄니 데리고 오려고 일부러 그랬어.
나도 아들 데려오고 싶어서 일부러 그랬던 거야.
참나, 아이고, 알았어. 우리 엄니. <laughs> 한번 볼게요. 우리 엄니 다 했나? 좀 말을 빨리 했어. 좀 좋은데 설거지 한 두 번, 세 번 할 때 말해. 지금 해도 좋았어, 좋았어. <laughs> 아이고. 다시, 다시. 쳐다봐야지. 입어서, 입어서, 입어서.
그럼 나도 가자. 답답하다, 야. 그래, 나도 가.
아이, 찍을게요. 이거 봐요. 이거 봐. 내가 보고 이게 오디오 안 들어가니까 상관없어. 앉아 계셔. 어머니 데리고 오려고. 카트 다시. 카트 다시.